안녕하세요, 해강원장입니다. 자, 네이버 카카오, 카카오 네이버 오늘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아, 두 종목은 아, 에, 좋지 않습니다. 자, 투자 여러분들에게 아, 최근 들어서 이렇게 좋지 않은 종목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두 종목 같은 업종이죠. 인터넷 업종이고 또 이커머스 시장에서 대표적으로 국내 시장에서 대기업인데 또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관련돼서 또 대표적으로 국내에 또 대기업 두 기업입니다. 자, 같은 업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동조화돼서 움직이기 마련인데 수급적인 영향이 더 크겠죠. 자, 그런데 이 과정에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자, 아쉬움을 어쩔 수 없습니다. 그쵸? 왜냐면 너무 악재들이 지속해서 나오고 있고 이 부분들을 타개하기 위해서 예, 네이버 측에서 지금 어떤 내용들도 나오지 않기 때문인데, 오늘 제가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저의 생각입니다만, 제 아이디어입니다만, 어, 네이버 매각, 매각 과정에서, 매각 협상 과정에서 진통을 겪는 이유가 저는 분명히 단 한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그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이렇게 어려운 과정에서도 투자자분들이 뭐 절대 포기할 수 없겠죠. 그리고 많은 투자자분들이 예, 크게 위에 가격에서부터 미리 아, 이미 많이 담으셔서 많이 물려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앞으로도 투자 방향성 잡는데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네이버 카카오 어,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네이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우리 네이버나 카카오나 마찬가지 에이아이와 관련돼서 어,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협업하겠다라는 내용들은 어, 앞에서 계속적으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특히 네이버 측에서는 하이퍼, 하이퍼 클로바 X라고 해서 어, 우리 작년 팔월에 이미 어, 발표되기도 했었죠. 다만 이제 그 추가적으로 뭔가 더 좋은 내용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호재가 될 만한 내용들은 나오고 있지는 않은데, 어, 그래도 삼성전자와 어떤 협업을 하고 있다는 측면에서는 좀 그래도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습니다. 아, 특히 이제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추론용 반도체 칩을 이제 네이버와 이제 협업해서 만들고 있는데, 어, 이름을 이제 마하 일이라고 해서 마하 원, 예. 요렇게 지금 일단은 공식적으로 내용은 나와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개발을, 어, 적극적으로 지금 네이버와 하고 있다. 그래서 마하 원이라고 하는, 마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픽 처리 장치 아시죠? 지피유. 지피유와 메모리 간의 병목 현상을 팔분의 일 수준으로 줄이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이라고 하는데, 요걸 대신해서 저전력 메모리로 활용해서 엘엘엠이라고 하는 이 추론이 가능할 것으로 우리가 기대하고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와 네이버가 이 부분에 있어서 개발 속도를 계속적으로 크게 키워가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측면에서는 그래도 기대할 부분들이 있다.
아, 앞으로도 어쨌든 인공지능 관련돼서는 네이버가 그래도 카카오보다는 다소 좀 앞서 있고 또 글로벌 시장에서는 다소 뒤처져 있지만 그래도 어, 협업해서 잘 어, 만들어 가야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어, 네이버 이제 클라우드는 인텔과의 그 에이아이 가속기 아, 가우디 투도 역시나 테스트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뭐 이르면 하반기에라도 좀 호재 소식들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뭐 인텔이라든가 뭐 우리 퀄컴이라든가 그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예요. 인공지능과 관련돼 있는 어, 관련돼 있는 제품이라든가 여기에 이제 어, 계속적으로 제품을 출시하는 과정에서 어, 타사들과의 어떤 협업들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뭐 우리 카카오라든가 네이버도 역시나 마찬가지죠. 향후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우리 그 주요 기업들이 또 엠오유라든가 또 같이 또 협업할 수 있는 부분들도 저는 많아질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음, 카카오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얼라이언스라고 해서 국내 기업 중에 이제 최초로 가입됐는데 에이아이 얼라이언스가 어, 주로 이제 뭐 메타라든가 아이비엠, 인텔 등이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 이제 그 에이아이 분야의 개방형 혁신을 위해서 이제 만든 단체입니다. 아, 조직 단체인데 여기에 일단은 카카오가 또 어, 최초로 또 가입을 했다. 국내 기업 가운데서는 또 이 부분은 또 네이버보다는 또 앞서 있는데 뭐 물론 이제 가입한다고 해서 이게 어떤 큰 틀에서 뭐 호재가 된다라고 보기보다는 어, 그래도 어, 그 우리 카카오가 어, 글로벌 시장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입지는 잘 다지고 있는 게 아니냐라고 우리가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가 어쨌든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관련돼서는 예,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서 어, 입지를 좀 공고하고 있고 또 상용화를 위한 어, 모델 개발들에 좀 어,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는 점은 그래도 어, 그래도 우리가 주가를 좀 떠나서 주가의 흐름들을 좀 떠나서 봤을 때는 그래도 미래를 위해서 어, 좀 더 열심히 어, 전투적으로 좀 공격적으로 어, 개발 속도를 좀 나아가고 또 투자를 좀 적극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입니다. 특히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조용히 예, 그냥 깜깜이로 그냥 숨겨서 개발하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꾸 언론 플레이를 해야 된다. 이게 우리나라가 굉장히 이게 보수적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좀 약하거든요. 계속적으로 좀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공개석상에서 좀 각 계열사의 그 대표들이 좀 나와서 어, 계속적으로 좀 오픈하고, 예를 들면 우리 저거예요. 테슬라 일론 머스크처럼 이 양반 이거 얼마나 그 언론 플레이 <laughs> 잘합니까? 예? 일론 머스크 얼마나 언론 플레이 잘해요. 누가 보면 이거 연예인이야. 투자자님들. 이거 테슬라의 씨이오인지 모르면 쟤는 뭐 대체 뭐 하는 양반이야. <laughs> 예? 공개석상에 나오고 막 정치적인 플레이도 하고, 그쵸? 예, 누가 보면 그냥 연예인인지 정치인인지도 모를 정도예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물론 이제 너무 또 오버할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어느 정도 수준에서는 좀 나와서 어, 하고 있는 사업들, 또 앞으로, 어, 우리 그 네이버든 카카오든 미래를 위해서 얼마나, 어, 전투적으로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개발을 하고 있고 어떤 분야에서 또 투자를 하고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예, 오픈하고, 어, 공개해서 우리 많은 투자 여러분들이 네이버나 카카오에 어, 야, 이거 그러면 지금 주가 수준을 놓고 봤을 때 뭐 네이버가 이런 거 개발한다며, 어, 앞으로 이런 것 때문에 뭐 수익성 좋아질 거라는데, 카카오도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진두지휘하에 열심히 잘하고 있다고 하는데 나중에 뭐 매출과 영업이익들 어느 정도 기대하고 전망하고 있다네. 이건 뭐 맨날 저기 저 증권사 리포트 써주길 바라는 건가요? 어, 그런 거 바라면 안 돼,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리포트들을 잘 보지도 않을 뿐더러 믿지도 않기 때문에, 그래서 더 적극적으로, 어, 기업 측면에서 나와서 이걸 얘기해야 된다. 그래야지 신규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그쵸? 예, 그래야지 뭐 누군가는 그 내용들을 좀 보고 그런 기사 내용들을 좀 보고 그래도 회사를 또 신뢰하고 믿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물론 이제 지금까지는 너무 좋지 않았습니다만 미래를 놓고 봤을 때 또 그렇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기술적 분석 들어가기 전에 네이버의 매각 협상과 관련된 부분들, 어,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지금 협상 합의가 안 되죠. 진통 과정을 겪고 있는데 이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투자 여러분들? 이거 이유가 뭡니까, 이거? 어, 이거는 제가 어제 영상 추가로 하나 더 찍어드릴까 하다가 그냥 오늘 찍어드린 건데, 뭐 큰 변동성이 없어가지고 어제 하나 더 찍어드릴까 하다가 말았는데, 진통 과정은 단 한 가지겠죠. 뭐가 되겠습니까? 어, 재팬, 일본, 이거 네이버 지금 협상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기싸움하고 있는데 이거, 이거 뭐라고 해야 돼요? 어, 재팬이라고 하지 말고 소프트뱅크라고 해야 될까요? 예, 지분을 이쪽에서 어쨌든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어, 소프트뱅크라고 할게요. 그럼 뭐 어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소프트뱅크 입장에서는 뭘까요? 일본, 일본에서 정치권에서 압력을 놓고 있으니까 제가, 제가 연기를 좀 해보자면, 야 소프트뱅크 너 이번에 기회 왔어. 내가 이번에, 어, 타이밍 맞춰가지고 네이버가, 어, 웹툰 엔터 상장을 발맞춰서 있는데 내가 요거 조용히 악재 하나 터쳐가지고 저거 지분 좀 이번에 좀 뺏어오게. 어, 이 자리 잘 만들어놨으니까 소프트뱅크 너 들어가가지고, 어, 최소 이 정도 이상은 지분 뺏어와. 오케이? 예, 소프트뱅크 오케이. 자, 네이버 측면에서는요. 아, 이런 호재를 이미 이미 다 터트려놓은 네이버 웹툰 상장을 앞두고 있는 호재를 앞두고 있는데 이런 갑자기 불같이 이렇게 지분 매각 이슈 악재가 터져났으니, 그럼 네이버 입장에서는 이도저도 지금 못하는 상황들이 벌어졌어요. 이걸 지금은 악재를 털긴 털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쵸? 호재가 또 임박해 있고, 그러니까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에서 그러면 여기에서 압력을 빨리 주고 있으니까 그러면 털긴 털어야 되니까 그러면 매각은 하긴 하는데 그럼 지분 얼마 정도 그러니까 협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네이버 측에서는 네이버 측에서는 덜 주려고 할 거고, 아이 지분 아, 주긴 줄 텐데 매각할 텐데 한 십 퍼센트만 할게. 소프트뱅크에서는 일본에서 압력을 받고 있으니까 정치권에서 아이 안 돼. 아, 한 십오 퍼센트 줘. 어, 그래야지 합의가 될 것 같아. 아, 나도 좀 입장이 곤란해. <laughs> 알지? 네이버. 어, 이런 입장이야. 아, 네이버 안 돼. 십 퍼센트 이상은 우리도 안 돼. 그러면 실적으로 나중에 영업이익이 너무 다운돼. 이런 형태예요. 이런 형태. 그러니까 지금은 뭐예요? 덜 줄 거냐, 더 받을 거냐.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합, 합의가 안 된다. 예, 이게, 이게 분명할 겁니다. 이거. 이거 분명해요. 분명해요. 예, 제 생각에는 아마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어, 규모 선에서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이 이상으로 더 커지면 네이버 측에서 안 좋은 협상 결과가 나오는 거고, 십 퍼센트 안짝으로 매각을 해버리면 이건 네이버에 제가 봤을 때는 좋은 긍정적인 겁니다. 어, 협상 그래도 잘했다라고 보는 거예요. 십 퍼센트 안짝이면. 대신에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넘어가서 매각을 더, 더 크게 해줘버리면, 물론 유동성 자금은 그만큼 더 커지지만, 어, 당장 앞으로 있을 그러면 영업이익 부분에서 마이너스 되는 부분들이 규모가 커지기 때문에 일단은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이 이미 지금 합의 과정에 있으니 그럼 조만간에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일정상으로는 칠월 일일까지라고 일본에서 일단은, 어, 정해놨었기 때문에 그러면 다음 주에라도, 빠르면 다음 주라도 언제든지 나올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이 부분들이 최대한 좀 빨리, 예, 어쨌든 빨리 결과가 좀 나와야 된다. 예, 그래서 네이버 측면에서는 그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기술적으로 보면 이번 주 상당히 좀 어렵게 안 좋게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월요일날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렸듯이 저번 주처럼 월요일날 약세 마감하고, 어, 주 후반으로 가면서 반등 나오는 구조를 좀 기대했는데, 뭐 윗꼬리 아랫꼬리 뭐 위아래로 계속 달리면서 횡보 구간에 있는데, 사실 월요일날 약세를 보인 이후에는 뭐 거의 제자리 걸음이라 제자리 뛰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간 차트 오늘 금요일날 마감은 일단 좋지 않게 마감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로 갔을 때 양봉과 함께 월간 차트에서 시가 흐름이 얼마입니까?
십칠만 이천 원이에요. 십칠만 이천 원이 근데 뭐 아주 먼 거리는 아닙니다. 삼 퍼센트 정도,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준 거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월간 양봉, 그러니까 유월 달에 월간 양봉 캔들이 상당히 좀 중요하다. 왜냐면 그동안에 한번 보시죠. 예, 몇 개월째입니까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개월째 지금 음봉이에요. 육 개월째 음봉입니다. 그만큼 지금 매도 압력이 계속적으로 지금 누르고 있어요. 그런데 월간 차트에서 우리가 기술적 분석을 봤을 때 양봉으로 돌아선다는 얘기는 그만큼 우리가 유월뿐만 아니라 칠월 달에도 양봉으로 한 번 더 치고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좀 불러일으킬 수 있거든요. 기술적으로 저가 매수세가 또 들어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 십칠만 이천 원 정도까지는 최대한 좀 우리 네이버 만회가 좀 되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특히, 특히 지금 악재들, 어, 나올 수 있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과 또 이십칠일 날 또 나스닥 상장을 앞두고 있는 네이버 웹툰, 그러니까 웹툰 엔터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이런 부분들을 놓고 봤을 때 우리 네이버는 바닥을 잡고 다음 주에 십칠만 이천 원 위로 좀 주가가 올라가는 그림들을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로 가겠습니다. 자, 카카오는 그나마라도 좀 양호한데, 에, 최근 들어서 이 약세가 벌어지고 있는 것이 뭐 카카오가 아니라 이제, 아, 네이버 측에서 이제 악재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인데, 카카오가 이제 다소 거기에는 벗어나 있습니다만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뭐 여전히 아주 뭐 훌륭하다 정도는 아니에요. 다만 이제 변동성이 축소되면서 그나마라도 아주 많이 뭐 밑으로 계속적으로 급락으로 가는 그림은 아니라서 지금은 어 그냥저냥 버티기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사만 삼천 원 정도 지지를 확보할 수 있는 사만 삼천 원 정도에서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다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우리 카카오 같은 경우는 어, 음봉, 어, 마감을 앞두고 있고 양봉 전환은 좀 아쉽습니다만 다음 주로 가면서 우리 얼마? 사만 삼천 원. 그쵸? 월간 시가가 사만 삼천삼백오십 원이기 때문에 제가 사만 삼천 원이라고 그냥 단정 짓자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거 차이는, 어, 일 퍼센트 정도 차이밖에 안 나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 카카오도 역시나 조금만 반등 나오면 그냥 월간 양봉 전환하는 겁니다. 그럼 카카오 월간 차트 한번 볼까요? 카카오 월간 차트 보시게 되면 삼 개월 연속 음봉 캔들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바닥 잡았었던 구간들을 다시 한번 요렇게, 에, 조정, 눌림목 조정을 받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그림들로 우리가 기대해야 되겠죠. 그쵸? 지금 여기에서 저항 걸리면서 그대로 밀려버리면 아주 위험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바닥을 나와야 저점을 높이는 그림들이 나올 수 있겠고, 그러면 다음은 여기 고점을 높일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고점, 고점을 높이려면 저점이 높아져야 되니까, 그래야지 요렇게 상승 추세 흐름 들어가는 그림이니까. 이해되시죠? 그래야지 예, 요렇게 요렇게 N장 패턴으로 가지 않겠느냐라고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칠월, 팔월은 우리가 칠말 팔초로 가면 어, 본격적으로 또 이 분기 실적 얘기가 본격화 되거든요. 칠월 내내 이제 실적 얘기들이 계속 나올 겁니다. 그러면 카카오와 네이버도 역시나 이 분기 실적은 또 양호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반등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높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